자, 그리고 마지막 그림 요 부분은 좀 짧습니다. 세 번째 꿈의 풍경 그리는 건데 요거는 첫 번째는 너무 현실적으로 그리는 거였고 두 번째는 작가가 하고 싶은 말을 왜곡해서 그림 안에 넣어 놓는 거였고 세 번째는 꿈 같은 그림, 너무 초현실주의 그림을 그리는 겁니다. 자, Painting the Landscape of Dreams. 르네 마그리트는 벨기아, 벨기에 화가입니다. Understood one thing better than anyone else. 다른 사람보다 한 가지 더 알고 있었던 사실이 뭐냐면 that 완전한 절이죠. Everybody, uh, everyday object, everyday object. 평범한 일상생활의 물건들도 can be painted in surprising ways. 놀라운 방식으로 그려질 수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의 그림은 represent 나타냅니다. 물건들을 in great detail 엄청 상세하게 표현하고 있지만 또 동시에 they differ from 뭐뭐랑 뭐뭐와 다르다. 뭐랑 다르다? How we see reality. 의문사, 주어, 동사 항상 어순 주의하시고요. 우리가 현실을 보는 방식과는 다릅니다. 간접의문 어순 보세요. 예를 들면 자, 그림 안에 있는 여자를 보세요. Where is she riding? 자, 그림 옆에 보이시지요? 여기 있는 거. 자, 나무 사이에서 타고 있냐, 앞에서 타고 있냐, 뒤에서 타고 있냐 모르겠죠? Look at the lady in the picture. Where is she riding? Is she in front, behind, or among the trees? The image feels real. 엄청 사실적으로 보이지만 we cannot explain exactly. 정확하게 what we see. 우리가 보는 것을 설명할 수는 없죠. 자, 뒤에 목적어가 없고요. 얘는 선행사도 없고요. 선행사를 포함한 선포관이지요. 해석은 뭐뭐 하는 것. 마치 it were as if it were a dream. 그게 꿈인 것처럼 우리는 우리가 보고 있는 것을 설명, 정확하게 설명할 수가 없다. 마치 뭐뭐인 것처럼 여기 가정법 옆에 공식 나와 있습니다. 가정법은 살짝 나오 여기 문법 포인트는 아니지만 나와 있으니까 봅시다. 가정법 과거는요. 여기에 was가 들어가면 안 되고요. 현재 사실에 반대요. 지금 아닌데 마치 뭐뭐인 것처럼 보인다 해서 현재 사실에 반대. Magritte belonged to 여기는 어디에 속하다 라는 뜻으로 belong to를 써야 되고요. 여기 수동태 가능하나요? 이게 자동사라서 was belonged는 안 됩니다. 어떤 movement, 여기는 뭐 미술이나 역사의 사조, 음악의 사조를 뜻합니다. Called Surrealism, 초현실주의라고 불리는 called입니다. 사조에 속해 있습니다. 그 초현실주의 작가들은 try 뒤에 to도 되고 capturing도 되는데 여기서는 해석상 미래에 뭘 잘하기 위해서 노력하다라는 뜻이라서 to만 되고요. 여기서 capturing은 시도하다라는 뜻이라서 안 됩니다.
Try to capture the workings of human unconscious through fantastic images. Fantastic, 기이한, 기이한, 멋진이지만 여기서 살짝 이상하죠. 기이한, 기이한 사진들을 통해서 인간의 unconscious. 여기 the가 붙었어. 그럼 얘 명사입니다. 원래 형용사로 무의식적인이잖아요. 근데 여기서 명사로 쓰였네요. 무의식, 인간의 무의식의 작동, 작용을 잡으려고, 잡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포착하려고. 우리는 we can think of uh, uh, art as B. Art를 미술의 착시의 효과, 착, 착시의 역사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Looking at the world through art. 미술을 통해서 세상을 보면 분사구문이죠. We come to는 그냥 가볍게 뭐뭐 하게 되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고요. Appreciate 뜻이 많죠. 첫 번째, 감사하다. 두 번째, 인정하다. 세 번째, 여기 있는 미술 작품이나 음악일 때는 감상하다. 그래서 이 뜻으로 쓰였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감상하게 됩니다. From unexpected. 뜻밖의 예상할 수 없고 놀랍고 그리고 새로운 fresh perspectives. 시각으로요. Perspectives는 관점이고요. 여기 분사구문으로 쓰였던 접속사 주어 동사 삼만 살려 넣어볼까요? 분사구문 해석상 만약 우리가 뭐뭐로 본다면이겠죠. 그러면 if 주어는 뭐였을까요? We 그 다음에 동사 시제 잘 보고 현재죠. 현재죠. 그래서 어, 어, look이겠네요. 그러면 if 날리고 we 날리고 look에 ing해서 looking이 되겠네요.